찌르고 찌르고 짜, 짜, 돌리고 돌리고 짜, 짜, 찌르고 짜, 돌리고 짜, 찌르고 돌리고 짜, 짜. 예전에 우리 요즘 클럽이라 그러는데 예전에 나이트 고고장 이렇게 신나게 췄잖아요. 어머니 여기 보니까 지금 옛날에 춤췄던 분들이 많아. 왕년에 춤추셨던 분들이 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한번 율동을 할 건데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하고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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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아이고, 자, 우리 네 번 한번 찔러볼까요? 시작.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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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아이고, 잘하셨어. 우리 이렇게 찔렀어요. 이제는 어떻게 허리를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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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려주는 거야. 어머니 왜 그래? 돌립니다. 준비 시작. 돌려 돌려 돌려. <laughs> 어머니 잘하잖아. 시작. 돌려 돌려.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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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네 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허리와 엉덩이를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laughs> 저기 난리 났습니다. 돌림 네 번 돌릴 거예요. 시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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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아이고, 잘 좀. 오늘 앉아 계셔. <laughs> 서 있으면 안 돼요. 아, 우리 그러면 찌른 거 네 번, 돌리는 거 네 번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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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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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우리 어머니 이거 다들 허푸덕 허푸덕 뭐 하자는 건데요. 나 살려주세요. 이거야 이거. 자, 우리 율동을 할 건데 어떻게 하냐면 찌르는 걸 네 번 하면 박수 네 번을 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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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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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이고, 어머니 앉아 계셔. 흥이 넘쳐가지고. 돌리고 네 번 하시면 박수 네 번을 칩니다. 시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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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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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두 번씩 할 거예요. 두 번. 찌르고 찌르고 짜, 짜. 돌리고 돌리고 짜, 짜. 이렇게 합니다. 준비 시작. 찌르고 찌르고 짜, 짜. 돌리고 돌리고 짜, 짜.
잘 돌아간다, 잘 돌아가. 우리 한 번 하는데 찌르고 짝 돌리고 짝 이렇게 하신 거예요. 준비 시작.
찌르고 돌리고
짝 짝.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한 번
찌르고 돌리고
짝, 짝 이렇게 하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찌르고 돌리고
짝. 어머니 한번 돌려볼까? 시작. 아까 전에 내가 안 볼 때 잘하시더니, 아이, 또 보면 또 안 되네. 아이. 자, 어머니. 자, 시작.
돌리고 돌리고.
팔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laughs> 엉덩이 돌려야지. 엉덩이 딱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야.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앉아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야. 한번 엉덩이만 한번 돌려볼까요? 시작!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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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우. <laughs> 잘 돌아가네. 자, 이제 네 번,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볼 거예요. 박수 치면서.
준비!
디스코 박수입니다.
준비!
시작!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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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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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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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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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찌르고, 찌르고, 돌리고, 돌리고, 찌르고, 돌리고, 찌르고, 돌리고,
짝, 짝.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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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laughs> 우리 아버님들이 잘 돌아갈 거야. 아버님들. 시작!
돌리고, 돌리고.
<laughs> 아버님, 아버님, 시작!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아이고, 자. 이야. 어머니들, 질 수 없죠? 우리 어머니들 같이 합니다. 우리 어머니들만 준비! 시작!
돌리고.
잘 돈다, 잘 돌아, 잘 돌아. 우리 어머니 봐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야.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는 네 번 하기가 힘든 것 같아. 그러니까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시겠죠? 한 번만 딱 합니다.
준비!
찌르기 시작!
찌르고, 찌르고, 돌리고, 돌리고, 찌르고, 돌리고, 짝!
짝! 짝! 짝! 짝! 짝!
찌르고, 돌리고,
짝! 짝!